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기 구포동에 선보철학원이라고 사주랑 뭐 속궁합, 뭐, 시- 뭐 신수, 작명, 택일, 뭐 사업운, 시험운, 매매운, 금전운세 이런 걸 굉장히 잘 본다고 하셔서 또 이렇게 오늘 방문을 해야 하였는데, 제가 이런 선생님분들 만나면 항상 여쭤보는 게 있어요. 정말 궁금합니다, 선생님. 정말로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나는 게 사실인가요?
예, 선천적으로 에, 우리가 예, 우주의 하나의 생명체로서 에, 갖는 게 사주팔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연월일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 사람의 온갖 에, 에, 육신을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육신을 에, 관리하고 생하고 극하는 게 사주팔자입니다. 그게 운명이라고도 하지요.
선생님, 그렇다면 그 대한민국 캡틴 축구선수 손흥민 알고 계시죠?
어.
예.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날에 똑같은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달고 손흥민처럼 똑같이 태어났다면 다 손흥민처럼 다 잘 삽니까? 다 잘 됩니까, 선생님?
예, 사주팔자 같은 생시, 생월, 생시에 태어났더라도 예, 그 사람의 환경작용이나 예, 교육작용에 의해서 그 사람이 큰 사람, 또 작은 사람, 대인, 소인으로 또 출세하는 사람, 또 에, 출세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구분될 수가 있습니다. 환경작용의 에, 생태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환경이 또 중요하다 이 말씀이신
예.
선생님, 그러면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가 아기를 낳으면 이제 아기 이름을 이쁘게 짓고 싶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부모가 이제 그냥 내가 짓고 싶은 대로 짓는 부모가 있고 또 이렇게 철학관에 와서 작명을 하는 또 부모가 있는데 그 두 개 차이가 정말로 크나요?
크죠. 사주팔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생명력을 불어넣어주고 그 사주팔자에 에, 상생할 수 있는 에, 이름을 전문가에게 특별히 상의해서 작명을 해야 평생에 에, 가난함과 어려움이 없을 수 있고 부귀 공명할 수도 이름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름으로 부귀 공명할 수 있습니다.
어, 와, 중요하구나.
선생님, 제가 마지막 질문하겠습니다. 어, 이건 정말 좀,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 선생님 입장이라면 이 사주가 다 있다, 난 사주팔자가 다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그러면은 이 죽는 날짜를 알 수 있나요? 내가 철학관을 가면?
예, 죽는 날짜를 예, 그 사람의 명이 다 됐을 때는 가까운 기일 내에 좋은 안 좋은 자기 사주팔자를 극살하는데 에, 죽은 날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에, 우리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거는 일생에서 어, 어려움 고비가 세 번 정도 옵니다. 근데 그거를 잘 극복하고 이겨나가는 것이 에, 자기가 자기의 어떤 에, 운명 관리를 잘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에, 소, 소, 소승은 수행 오십삼 년에 에, 학습과 또 기도를 통해 에, 구포동에 예, 머무른 지 에, 삼십 년이 넘는 에, 미래 예언가로서 미래를 꿰뚫어 보는 에, 항상 기도 정진하는 에, 도사 승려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시는 모든 에, 미래를 에, 내비게이션처럼 에, 안내하는 에, 에, 도, 도사 승려입니다. 많은 사람과 인도를 하여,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여 에, 삶의 보탬이 되고자 아, 선두자로서의 책무를 완수해야겠다는 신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예언가로서 성실하게 더욱더 정진하는 승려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